직접 개발하신 거예요? 어떻게 했지?
저희는 이제 한반도 냉면이라는 온라인에서 인스턴트로 이제 평양냉면을 파는 업체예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그냥 인스턴트 평양냉면을 한번 드셔보시고 그냥 맛이 좋다 없다 내 취향이 아니다 뭐 그냥 솔직하게 그냥 평가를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다 드신 후에 설문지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이제 드시고 나서 인터뷰를 한 두세 분 정도 요청을 드리고 인터뷰 해주신 분은 즉석 스타벅스 카드도 증정해 드릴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인스턴트로 지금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저희가 판매를 하는 거니까 가위로 이제 자르셔서 드시면 됩니다. 다 같이 한번 이제 드셔보시죠. 시작.
이거 물냉이면 이거 안 나와요.
육수 부족하시면 말씀 주세요.
뭘?
필요하실 때 드릴게요.
주시면 안 돼요?
북촌 손만두, 굴림만두 저희가 같이 판매하는 거예요.
하나 먹으면 바로 없어질 것 같아요.
여기 하나 더. 네.
두 번째 사람에
육수를 진짜 밍밍하고.
아 맞아. 비냉이 더 맛있다.
비냉.
비냉이 물냉
지금 이거 먹으면 되게 맛있네.
그래? 비냉이 더 맛있는데?
원래 평양냉면이
이 육수가 뭔가 내공이 있는데 이게 이 빨간 양념에 가려지는 거야.
너 안 먹었어?
스테파니 하나 더 준비했어요. 드시고 계세요. 아, 그럼 1등으로 드셨으니까 저희 인터뷰 저희 한반도 냉면을 5글자로 한번 맛을 표현을 한번 뭐 예를 들어서 완전
다섯 글자.
네.
어머 세상에.
다음번에 이걸 온라인상에서 그냥 집에서 주문해서 드실 의향이 있으실까요?
네.
정말로요?
네. 좀 더 차갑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비냉에 얼음을 좀 넣는다든지 아니면 물냉에 육수를 살짝 얼린다든지.
아, 네. 그럼 굴림만두는 어떠셨어요?
굴림만두는 더 먹고 싶어요.
아, 더 먹고 싶으세요? 아, 근데 인터뷰 해주셨으니까 저희가 온라인으로 굴림만두랑 냉면 다 보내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이것도 드리고요. 5글자 똑같습니다. 맛을 한번 평가해 주신다면.
한 그릇 더 줘?
새끼 준비해놓고
빨리 오셨어요.
인정, 인정. 인정. 그러면 만두는 어떠셨어요?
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굴림 만두를 그러면 이전에 드셔보셨나요?
굴림만두가 뭐야?
요게 굴림만두입니다. 피가 없는.
아.
아, 있으면 먹었었는데 맛있네요.
주력을 만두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잘 어울리나요?
잘 어울려요.
아, 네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이번 시식회 지금 오늘 경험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 회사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요.
뭐지?
좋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그 점심비가 굳어가지고 대표님이 좋아하시고 지원팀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기존의 평양냉면을 좋아하셨는지.
네, 저는 좋아했어요.
아, 그러면은 오늘 드셔보신 한반도냉면은 어떠셨나요?
그래서 좀 놀란 게 어린이대공원 근처에 거기보다 맛있어요.
네. 서봉면허. 정말로요? HMR 제품인데도 그 정도로 맛있게 드셨다는 거.
예. 또 냉면 처음 나왔을 때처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
자, 맛을 평가하는 5글자.
맛있다.
어떠셨어요?
아, 저도 평양냉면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여러 군데 먹으러 다녔을 때가 있었는데 되게 HMR인데도 되게 비교군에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맛있었어요.
드셔보시니까? 네. 정말로요? 그 정도로?
네네.
거짓말 아닌가요? 우리 왔다고?
네, 네, 진짜 맛있어요. 네.
진짜로요? 그러면은 시식회는 어떠셨는지 마지막 질문입니다.
아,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먹는 게 되게 오랜만인데 네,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되게
맞아.
아, 오래간만인가요?
좋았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드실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네.
네, 네.
네, 아, 어쨌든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설문지를 다 나눠드릴 거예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아니 이걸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?
네, 저희가 만든 겁니다.
어떻게 했지?
아, 그 한식 대첩 나오신 셰프님이랑 같이 육수 개발이랑 면 개발 따로 했어요.
아, 그렇지.
네.
평양냉면 찾아가서 먹을 생각만 했어.
네. 네, 오늘 식사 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안 먹었는데?
네. 감사합니다.